자, 낚시로 잡은 감성돔 이 점 팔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이쪽에 조금 상처가 있긴 했었는데 아주 살은 정말 멋진 녀석입니다. 네. 이 감성돔 하면 이제 맛 차이가 엄청 크게 느껴지죠. 음. 산란을 오월쯤에 하니까 오월, 유월 달 감성돔은 뭐 좀 바닷가에서는 안 좋은 표현도 많이 하게 하기도 하는데요. 그리고 나서 다시 산란을 하고 살을 치우, 살을 찌우는 시기죠. 지금 이제 십이월, 십일월, 십이월, 일월, 이월까지 그때가 가장 감성돔이 맛있는 시기입니다. 네. 그물로 잡아서 좀 상처가 생기면 살이 엄청 예민한 녀석이라 또 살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낚시로 잡은 녀석들 아주 살이 깨끗하고 탱탱하죠. 아주 엄청난 녀석이었습니다. 네. 자, 어. 자, 최고 피크 시즌에는 키로 한 십이, 삼만 원까지 쭉쭉쭉 올라갑니다. 네. 지금은 아주 살짝 저렴한 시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건 손님분께 이십만 원에 보내드렸습니다.